네, Manoa Fall 방금 저 아저씨가 주차장을 열어줬고요. 여섯 시 반에 여는 것 같습니다. 오, 숲속.
자기야, 사진 찍어줘. 이 나무 울창한 나무 봐.
와, 여기가 밀림인데 완전히?
응. 아니, 캘리에선 볼 수 없는 풍경.
여기, 어, 여기가 하와이에서 기다렸던
완전. 어. 자기 이건 뭐야?
팔분홍선. 예?
어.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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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까?
나한테 물어보지 마. 내가 다 알아, 그걸.
음, 자긴 다 알잖아.
여기 스타트네.
That Mānoa Fall.
Mānoa Falls Trail.
어, 상쾌하고 좋다. 시원하다.
뭐라고?
우와, 아, 이거.
Falling tree. <laughs> Falling rock이 아니야.
Falling trees?
Falling tree야.
나는 낙석 얘긴 들어봤지만 나무가 떨어질 거니까.
This trail contain this if.
어. Serious injury or death. <laughs>
엄청 큰 나무 쓰러지면 죽을 수도 있지.
근데 엄청 큰 나무가 그렇게 쉽게 쓰러지나?
오, 좀 여기도 elevation이 좀 있는데 elevation gain이?
어, 너무 좋다. 그리고 새벽 시간이라서.
오, 저런 나무한테 깔리면은 <laughs>
이거 뭐야? 어머!
와, 멋있다. 저거 수련. 응?
이게 뭐야?
왜?
이, 이거, 이거 파란색.
어?
파란색 열매가 뭐야, 이거? 떨어진 것 같아. 이거 열매야, 여보.
이거 블루베리 아니야? 블루베리 아니야?
블루베리라고 이게?
엄청 큰 블루베리인데?
근데 색깔 되게 예쁘다.
오, 이쪽 봐.
음.
와, 장난 아니다, 이. 봐봐.
진짜 정글 정글.
와. 아.
자기야,
응? 엄마, 다리야, 이게?
컨테이너.
컨테이너 다리야?
응. 근데 비 오면 비 피하라고 있는 걸까?
모르겠습니다.
어, 새소리. 아, 새소리.
밑에 물이 흐르니까 이게 수라.
응.
이 연꽃이야? 오, 오.
오. 야호.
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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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야. 촬영 중이야. <laughs>
우와. 아, 저건 또 뭐래? <laughs>
저 초록색 귀신들이 막 이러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손 벌리고.
어.
뭐야, 갈림길이야? 어? 어디로 가는 거야?
위로 올라가는 거야.
아, 여기는, 여긴 viewpoint야, 그냥?
여기 도착했잖아.
와, 이 나무 봐. 이게 무슨 나무냐?
자기야, 이거 타잔이 타고 다니는 밧줄 아니야?
어?
위에서 내려오는 거?
타자니?
아, 아, 할 때.
나한테 밧줄 얘기하지 마.
<laughs> 너무 신기해.
아, 또 뭐가 뭐야? <laughs> 뭐냐고? 꽃!
고추처럼 생겼는데 고추 아니야. 그거 봐봐.
이거 이런 꽃 있잖아.
근데 뭐를 안에 머금고 있는 것 같아.
어, 꽃이야. 이거 파리지옥 아니야? 파리 잡아먹는? 물소리가 어디서 나는 거야? 우리 물 건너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여기 물이 조그마한 다리 있어.
오, 점점 밀림 속으로 들어가는데?
여보, 여기 나무 사이에 길 봐봐.
빨리 가.
아,
<laughs> 빨리 가.
나를, 나의 주인공이 되고 싶어.
빨리 가. 그래.
이거 봐, 이거 봐. 너무 신기해.
또 뭐가? 응?
나무에서 꽃이 피는 거잖아, 지금 여보야.
얘 떨어진 거 아니야?
아니야, 꽃이 피고 있는 거 아니야?
얘 여기서 떨어진 거 아니야? 떨어진 거지. 아, 이거 뭐 쓰러, 쓰러.
아니야, 연결돼 있는 거야.
어, 쓰러졌는데? 꽃이, 너 무슨 꽃이니? 그게 생강꽃이다, 생강.
아, 생강?
진저.
어.
미니 폴이야? 깨구리도 있고. 새우도 산다, 여기. 어, 계속 이런 숲속이고. 그만 찍자, 뭐. 계속, 계속 이런 숲이야. <laughs> 어?
근데 숲이 다 달라.
근데 뭐, 와우도 아니야, 이제는 그냥. 그렇구나.
나는 와우야.
그래? 와우 해. 계속 와우 하면서 가.
응. 와, 봐봐. 이거 어떻게 감탄을 안 할 수가 있어. 자기야, 감성을 끌어올려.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그렇게 말고 <laughs> 동심을 끌어올리지 말고 감성을 끌어올리라고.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초록입니다, 초록. 이게 뭐 아침 해 뜨기 전이라 어두운 것도 있는데, 어, 그냥 어두운 거야. 이게, 이게 해, 해가 안 떠가지고 어두운 게 아니고, 어, 얘는 엄청 큰 고사리.
어, 가린 거야.
양치류.
고사리.
양치류.
내가 아까 물어보려 했어.
오,
뭐 이거 고사리 맞아? 이렇게 했는데 엉뚱한 생각이
고사리 종류. 저기 봐. 와, 엄청, 저거 <laughs> 고사리 맞아?
네.
<laughs> 양치류. 고사리. 고사리 종류.
어디?
Oh my God. 어, 감탄이 저절로 난다.
언덕길도 많아, 여기. 저거 산이야, 저게?
어.
뾰족해 산이? 저거 엄청 엄청 큰 나무 아니야?
나무로 다, 나, 어, 아니야. 나무, 나무 모여서 큰 나무 되었네.
와.
어우, 난 이런 거 너무 좋아하는데.
어이! 조심해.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하는데, 무서워서.
아니, 결국은 만나는데 위에서? 만나는데 하여튼 일로 가래. Manoa Falls.
저거는 뭐야?
그 절로 가는데 저쪽에서 만, 만나는데?
아니, 저기, 저기. 저기는 길이 막혀 있는데 무슨 왕자처럼 만들어져 있다.
의자네. 가보자. 응? 가봐야지. Good morning.
네, morning.
여기 가지 말라고 해놨네. 막아놨네. 아, Restoration. 만나는 길인데. 오,
이게 뭐냐고.
의자.
여기, 여기 나는 저희 같은데 포토존?
어, 앉아봐.
아, 오케이.
나무를 이렇게, 이게 자연스럽게 된 거야? 아니면 이렇게 만든 거야?
아, 이제.
오, 여기는 완전히 대나무 숲속인데?
어허.
어?
어. 자기야.
어?
난과 죽이 있네?
어?
난과 죽이 있네?
난과 산이 있어야지 왜 난과 죽이 있어?
난과 산과 죽이 있네?
늦었어.
<laughs> 일로 가는, 일로 가면 또 뭐야? 새끼리 되게 많네.
일로? 어?
왜? 팬다가 되고 싶어? 대나무를 먹고 싶어?
들어와봐.
왜 뭐 하자고?
대나무 우물이야 여기. 우와. 삥삥삥삥삥삥삥삥 삥삥삥삥삥삥삥삥 뿅. <laughs>
나와, 여보. 여기 미끄러워. 여기는 제일 조, 조심할 게 미끄럼이네.
여기 사람들 들어왔던 데네.
야, 저게 폴이야? Oh my God. 어, 물의 양은 많지 않은데?
오, 쪼 그러네.
높이는 오케이.
아, 무슨 다 왔어. 이거 올라가면 돼.
아, 몸이 이제 풀리네.
음, 풀릴만 하니까 다 왔어?
어.
그래, 이게 영 점 구 마일 편도 일 점 팔 마일이니까. 오, 오, 폭포. 와, 우와, 높은데? 어? 와, 와. 자, 폭포 밑으로 좀 더 가까이. 여기 되게 미끄러워. 조심해야 돼. 발을 한 두 번 밟아.
네.
이 무슨 기생충이야?
응, 응.
렙토스피라. 마시지 말라. 수영하지도 말래. 오, 그래. 밑에서 봐야지. 아,
어. 이렇게 앵글 보여? 물방울 떨어지는 거?
어,
와우. 선녀와 나무꾼인데?
어, 들어가서 목욕해.
싫어.
목욕해. 내가 옷 훔쳐갈게. 갑시다.
와, 시원하다.
다 내려왔어. 와, 닭소리 난다. 어? 와, 차가 우리밖에 없었는데. <laughs> 안녕하십니까. 하와이 오아후섬 다섯 편의 하이킹 코스 소개 중 세 번째 이야기. 오늘은 온통 초록색의 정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Manoa Falls 폭포를 볼 수 있는 하이킹 코스가 되겠고요. Honolulu에서 아주 가깝습니다. 제가 묵었던 곳이 이곳 알라모아나 쇼핑센터 바로 옆이었고요. 차로 한 이십 분 정도에 갈 수 있는 이 Manoa Valley 안쪽에 산 비탈에 있는 하이킹 코스가 되겠습니다. Welcome to the jungle. 누구나 하와이 하면 기대할 수 있는 열대 우림 속 정말 다양한 나무와 열대에서만 볼 수 있는 꽃들이 피어 있는 정글 속입니다.
나중에 알고 봤더니 여기서 쥬라기 공원 영화 촬영을 했던 곳이라고 하고요. 충분히 그럴 만할 정도로 우거진 숲을 자랑하는 코스가 되겠습니다. 가깝다 보니까 여기 여섯 시 반쯤 도착을 했고요. 여기가 주차장인데 그때 막 주차장 문을 열었고요. 아마도 오피셜로는 일곱 시에 오픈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처음으로 주차를 하고 쭉 하이킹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는 거의 주차장이 꽉 차 있었고요. 앞에서 주차 관리 요원이 주차비를 받고 있었고 제 차에는 주차 요원을 만나보라는 쪽지가 남겨져 있었습니다. 나오면서 칠 불에 주차비를 지불을 했고요. 거리는 안내서는 약 일 점 팔 마일 정도로 나옵니다. 아마도 여기에 있는 trailhead부터 폭포까지 왕복이 일 점 팔 마일 같고요. 저는 트레킹하는 걸 깜빡 잊고 있다가 이 입구도 지나서 여기부터 트레킹을 했는데요. 갔다 와서 주차장까지 나올 때까지 이 점 일 마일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주차장에서 왕복 거리는 한 이 점 이 마일 정도 될 것 같고요. Elevation gain은 육백 피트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완만한 길이 되겠습니다. 가면서 놀라운 밀림 숲속이 펼쳐지면서 상당히 슬슬 갔다 왔는데도 불구하고 한 시간 반 만에 마쳤으니까요. 아침에 일찍 가볍게 하이킹 갔다 오기에 적합한 코스로 여겨집니다. 네, 정글 속이라고 해서 나무는 우거지지만 이 길 자체는 상당히 넓은 길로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다만 길바닥이 조금 미끄러운 구간도 있기 때문에 여기는 등산화를 가져가셨다면 등산화를 신기를 권해드리고요. 이렇게 입구를 지나서 조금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울창한 밀림 속 안을 들어가게 되고요. 나무들이 하늘을 뒤덮고 있어서 약간 어두컴컴합니다. 내내 이 밀림 속을 지나면서 탄성을 자아나게 하고요. 쭉 들어오시면 이렇게 옆에 개울도 흘러서 물소리를 들으면서 다른 데서는 볼 수 없는 특이한 생물들을 보면서 하이킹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네, 상당히 오락가락 많이 했네요. 이것저것 볼 곳이 많았고요. 이렇게 해서 한 일 마일 정도 올라가시면 여기서 이렇게 Manoa Fall 폭포를 만나게 됩니다. 그렇게 물이 세차게 흘러내리는 폭포는 아니고 적은 양의 물이지만 상당히 높은 곳에서 바위를 따라 쭉 내려오는 폭포가 상당히 인상적이었고 높이는 백오십 피트, 약 사십오 미터 정도 되는 폭포라고 합니다. 엄청 웅장하지는 않지만 나름 밀림 속에 높이 솟아서 멋있는 운치를 제공하는 폭포가 되겠습니다. 이 폭포 밑에까지 내려가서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감상하시고 옹기를 돌아서 쭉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하와이 오아후 섬의 여러 폭포 하이킹 코스 중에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 Manoa Fall 하이킹 코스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닭이니? 얘는 이렇게, 이렇게 나와서 그냥 여기서 자라는 거야? 니네 모이 없어. 우리 니네 모이 주는 사람 아니야. 응?
아니요.
줄이 아까 우리 일찍 오기 잘했어.
음,
장난이 아니야 여기.
가봅시다.
계속 들어와.